공장 왕TV의 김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성주 IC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옥성리에 있는 농산물 가공공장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성주 고령간 4차선에서 조금 떨어진 곳인데요. 접근성이 아주 좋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 IC 인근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기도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성주 읍내 5분, 대구 성서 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직진해서 계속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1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대가 그 하나로마트 대가 농협을 지나자마자 우측으로 빠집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정면으로 가면은 가천면, 수륜면, 고령으로 빠집니다. 자, 우측으로 빠져서 부채도로가 나옵니다. 부채도로가 나오면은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내비가 잘 안내할 겁니다. 요새 내비들이 월급을 안 준 게 안내를 잘 못하더라고. 정면으로 가면은 수륜면 송계리로 빠지는 도로입니다. 본 도로는 지방도입니다. 경상북도에서 관리하는 도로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자, 2차선 도로에서 좌측으로 빠져서 들어갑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선택하신 목적지는 50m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요 도로는, 달리는 건 아니지. 제가 지금 진입하는 요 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좌측편에 농지 한 필지, 저주편에 이제 또 공장 한 필지, 저쪽 공장 넘어 또 한 필지가 또 있습니다. 도로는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다. 2차선 도로도 접해 있고 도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농산물 가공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 매물입니다. 개략적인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장으로 들어오는 이 진입도로 있죠. 이 진입도로는 국유지 도로고요. 당연하겠죠. 2차선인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국유지, 군유지 접해 있습니다. 이 부분 있죠. 들어온 진입도로 우측편의 이 건물은 성주군 소유의 대가면에서 관리하는 군 소유의 땅이다, 건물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입하는 데는 사유지가 한 개도 없다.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아도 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우리 공장은 농업 보호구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이 공장용지입니다. 제2종 제조장으로 허가를 득한 공장입니다. 그리고 부지가 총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공장 부지 면적은 608평이고요. 옆에 299평 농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공장 저 반대쪽에 129평짜리 또 농지가 하나 있습니다. 공장동은 총평수가 120평이고 저온창고 25평입니다. 2016년도 8월 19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자, 우리 공장동 폭이 14m, 길이가 28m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공장동 용마루 기준 9.19m, 처마 기준, 물통 기준 8.17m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기 동력은 25kW 사용하고 있고, 용수는 공장동은 광역상수도, 농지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인용 정화조 매설되어져 있습니다. 공장동 안에 까치발 브라켓이 설치되어져 있기 때문에 주행빔 설치 후 호이스트도 설치 가능합니다. 자, 반대편 컷을 또 보여드릴게요. 도로는 국유지 도로고 군유지 도로고 이렇게 이제 접해 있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해도를 해서 실사용 면적을 더 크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자, 공장 부지 면적은 608평, 농지 면적 299평, 그 다음에 공장 반대쪽에 공장입니다. 농지 면적 129평, 실사용 면적은 조금 더 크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공장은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성주 IC입니다. 성주 IC에서 우리 공장까지는 여기서 성주 고령간 4차선을 타고 와서 여기 부채도로에서 우회전 좌회전해서 이렇게 슉 들어옵니다. 성주 IC까지는 2분 3분 거리밖에는 안 됩니다. 그래서 공장은 큰 트럭도 진입 가능하고요. 접근성도 아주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드론 영상을 먼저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이제 4차선인데요. 성주고령간 4차선입니다. 하행 방향은 우측으로 틀어서 가면 이제 성주 IC, 성주읍, 대구 성서로 나가는 방향이고, 반대 방향은 가천면, 수륜면, 고령읍내로 가는 방향입니다. 저기 부채도에서 내려가지고 바로 오늘 소개하는 공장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11톤 장축도 충분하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요 공장인데요. 부지가 넓어요. 저 공장도 공장이지만은 지금 땅이 많이 남아 있어서 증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옥성리입니다. 공장 부지가 608평이고 농지 면적이 요 앞에 보이는 농지 한 필지하고 그리고 공장 너머에 또 한 필지가 있어요. 거기 이제 429평이고 정면에 보이는 공장동이 120평입니다. 그리고 옆에 저온 숙성실, 저온 창고가 한 동 있는데요. 저거는 이제 25평입니다. 두 개 다 경량 철골 판넬이 아니고 일반 철골 구조의 건물입니다. 2016년도 8월 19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습니다. 본 공장동은 용수는 앞에 보이는 새파란 뚜껑 있죠? 저게 이제 광역상수도입니다. 광역상수도 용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기 짜투리 땅도 많이 남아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이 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사유지 없습니다. 안녕하십시오. 예, 사장님, 안녕하십시오. 요 도로가 국유지 도로입니다. 요즘 매스컴에 보면은 진입도로 때문에 분쟁이 많아요. 그러나 본 공장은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지나가신 대표님 말씀해 주시는데요. 공장동은 용수를 광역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지금 보이는 농지 있죠. 농지는 지금 용수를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신답니다. 여기 이제 물통 보이시죠? 지하수가 저쪽에 있대요. 저거는 대가 면사무소 소유랍니다. 그래서 농사 지을 때는 지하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것만 해도 큰 덕이죠. 저온 숙성실이 25평이고 정면에 보이는 공장동이 120평입니다. 행가도 두 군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농사도 지어가면서, 그죠? 공장도 운영하면서. 자, 여기다가 증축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본 공장이 평수가 적다 그러면은 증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드는 지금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공장 반대편에 또 토지가 한 필지 있습니다. 배추, 무 심어 놓으셨네요. 여기 보이시죠? 이 밭도 본 부지에 포함이 됩니다. 자, 공장동 측면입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지금 요 석분이 깔려 있잖아요. 파쇄석이 깔려 있는 부분이 이게 구건데 패도를 시키면 된답니다. 즉 말해서 내가 사용을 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야적도 많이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공장 튼튼하게 잘 지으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나중에 펜스를 좀 쳐야 되겠습니다. 조금 위험하다. 자, 펜스를 쳐야 된다는 거. 자, 공장동 한 바퀴를 돌고 있는데요. 공장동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 막혔다. 대봉 감나무 심어져 있네.
자, 저온 창고를 먼저 보고 공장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펜스 쳐야 됩니다. 좀 위험하다. 공장동 옆에 저온 창고 두 동이 있습니다. 한쪽 저온 창고는 현재 가동 중에 있습니다. 자, 저온 창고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공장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4m 행가도 두 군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공장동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본 공장은 바닥은 좀 에폭시로 공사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폭이 지금 14m, 총 길이가 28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저 위에 용마루 기준 9.19m고요. 그 다음에 물통 기준 8.17m입니다. 깨끗한 공장입니다. 2016년도 8월 19일 날 사용 승인 얻은 공장입니다. 까치발 브라켓이 설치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주행빔 설치 후 호이스트도 설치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화장실이 두 칸이 있습니다. 남녀 따로따로 되어져 있고요. 내진 설계도 되어진 공장입니다. 여기가 사무동입니다. 사무동. 싱크대도 있고. 증축 가능합니다. 짜투리 땅이 많이 남고 또 저쪽 반대쪽에 터가 있기 때문에 증축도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공장동을 이렇게 해서 다 봤습니다. 공장동 안에 하고 저온 창고 안에 다 봤습니다. 공장이 적으면은 저쪽에 터가 많이 남아 있으니까 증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장을 보러 다니시거나 공장을 중개하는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꼭 도로를 잘 짚어서 중개 또 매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본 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사유지 없습니다. 저 2차선 도로는 경상북도 소유의 도로입니다. 지방도입니다. 지방도.
그래서 본공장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사유지가 없다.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큰 차 진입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농사 질 때는 이쪽에서 내려오는 나오는 지하수를 사용하면 되고, 공장 안에 운영하실 때는 광역상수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화조 20인용 매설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는 25kW 들어와 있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본공장동에서 성주 IC는 2, 3분 거리에 있고요. 성주 읍내는 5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구 성서 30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자, 대구 성서에서 출퇴근 가능합니다. 공장동 내외부 다 훑어보았습니다. 농산물 가공공장으로 활용을 하셨습니다. 요 계통에 공장을 하고 싶은 분은 본공장 유심히 보셨다가 전화 한 통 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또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다. 접근성 아주 좋다. 증축 가능하다. 앞에 터가 이렇게 넓은 게 있다 이 말이에요. 증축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